요즘 다들 저탄고지 한다고요? 근데 진짜 괜찮은 걸까요? 체중이 확 빠진다? 사실 대부분 수분입니다. 물 빠지고 나면 정체기 요요 바로 옵니다. 탄수화물 거의 금지? 평생 유지 못해요. 밥, 빵, 과일 끊고. 외식도 고문입니다. 지방 위주 식단, 콜레스테롤이 쑥쑥, 삼겹살, 버터는 혈관 건강을 망칩니다. 섬유질 부족, 변비 플러스 장 기능 저하. 과일, 곡물 끊으면 장도 멈춰요. 탄수화물 공포증 생긴다. 밥만 봐도 살찔 것 같죠. 그게 진짜 문제입니다. 그럼 대안은? 밥을 끊지 말고 좋은 탄수화물로 바꾸세요. 흰쌀 대신 현미, 귀리, 고구마, 설탕 대신 사과, 베리류. 버터 대신 올리브 오일, 아보카도, 견과류. 예를 들면 아침 귀리죽 플러스 삶은 달걀 플러스 블루베리, 점심 현미밥 플러스 두부조림 플러스 나물 간식, 그릭 요거트 플러스 아몬드, 저녁 고구마 플러스 닭가슴살 플러스 샐러드. 저탄고지 무작정 말고 균형 잡힌 똑똑한 식사로 바꾸세요. 다이어트는 참는 게 아니라 제대로 아는 게임입니다.